자, 지금부터 이제 같이 오늘 자전거 타는 영상 찍어 볼게요. 오늘은 처음 가는 길로 갔다가 거기서 중고로 자전거 헬멧을 픽업하기로 했어요. 원래 10불인데 <laughs> 제가 그분이 일이 있으셔서 자기 집 쪽으로 와달라고 하셔서 그럼 제가 2불 깎아줄 수 있냐고 해서 8불에 제가 거기 가겠다고 했어요. 또 오늘 또 재미나게 자전거 잘 타보겠습니다. 같이 자전거 타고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같이 타봅시다. 뿅!
Hi. 여기 지금 이 픽업해서 다시 집에 가고 있는데, 너무 힘들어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지금 벌써 집에서 나온 지 1시간, 1시간 반이 지났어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가 지금 엄청난 경사여서 도무지 못 올라가겠어서 <laughs> 자전거를 끌고 올라가려고요. 자전거를 끌고 오르막까지 갔다가 거기서 다시 자전거 타려고요. 제 지금 보여드리면 여기 길 이렇게 쭉 따라와서 쭉 따라와서 여기가 지금 이렇게 경사로 돼 있어요. 햇빛은 너무 좋고 내 자전거 되게 이쁘죠? 일주일만 있으면 제 거 돼요. 이것도 <laughs> 룸메가 한국 가면서 파는 거 제가 찜했어요. 근데 이게 좀 이쁜? 그런, 그러니까 약간 좀 운동용이 아니어서 조금 약간 뭐랄까 이 수지 이게 좀 안 맞긴 해요. 여기다가 핸드폰을 지금 거치를 했고 바구니를 사서 이 앞에다가 이렇게 달 생각이에요. 이거는 내 가방. 물통 다른 것도 없어가지고 지금 일단 가방 갖고 다니고 바구니 사면은 바구니에다 갖고 다녀야지. 다시 이렇게 올라가 봅시다. 너무 힘드네요. 여기가 엄청난 난코스여서 사람들 막 타고 올라오는 사람도 있고 엄청 저처럼 끌고 오는 사람도 있고 옆에는 다 주택단지고 저렇게 막 끌고 가는 사람도 있고. 길을 잔디밭을 가로질러서 쇼컷으로, 쇼컷 아닌 쇼컷으로. 사람들이 이렇게 하도 많이 다니니까 길이 났어요. 힘들어서 도무지 못 가겠어요.
옆에 보이는 이 막은 여기서 강아지들 풀어놓고 노는 그런 데예요. 대형견도 있고 소형견도 있고 저기 보면은 강아지들이 있는데 안 보이네 여기서는. 강아지들 풀어놓고 노는 곳.